안녕, 우리 친구들. 오늘은 2020년 11월 8일 또 주일학교 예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사진에서 보는 것과 같이 오늘의 이야기 주제는 가난한 과부의 헌금 정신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마가복음 12장 44절 한 절 말씀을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 이렇게 작게 있지만 크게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12장 44절 말씀 시작! 저희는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구차한 중에서 자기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셨더라. 아멘. 오늘은 이 짧은 44절 말씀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볼 거예요. 헌금에 관한 내용인데 우리 친구들은 헌금이나 연보라는 말을 들어본 친구들이 있나요? 네, 당연히 우리는 주일 헌금을 내는 친구들도 많고 그럴 거라고 아는데 연보라는 말은 조금 생소하죠. 선생님한테도 조금 생소했는데 이러한 헌금이랑 연보라는 말은 헌금은 구원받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드리는 예물이고 연보는 나를 도와주고 또 남을 <laughs> 도와주고 구제하기 위해서 내는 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헌금이랑 연보는 다 예물, 돈 해가지고 물질, 돈이겠죠. 그래서 사람들은 일단 일상에서 돈이 있어야 먹을 것도 살 수가 있고 집을 마련할 수도 있고 또 공부를 하는데 필요한 학용품들도 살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집에도 돈이 필요합니다. 교회를 운영해 나가고 또 선교 사업도 하고 다른 나라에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선교 사업도 하고 또 전도지도 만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또 여러분들을 가르치는 일을 하려면 교회에도 돈이 어느 정도 필요하겠죠. 그런데 이 돈은 어떻게 마련을 하는 것일까요? 하늘에서 떨어질까요? 아니면 지나가던 사람들이 던져주고 갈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정성껏 내준, 바친 돈, 헌금 이런 돈으로 마련을 하고 있어요. 바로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을 헌금이라고 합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연보궤 앞에 앉으셔서 헌금을 하는 사람들을 유심히 보셨어요. 이제 당시에 헌금함, 헌금궤라고도 하는데 이거는 놋쇠로 만들어져 있었고 헌금을 넣는 구멍이 있었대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 구멍을 통해서 헌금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동전을 넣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동전이 떨어질 때마다 짤그랑짤그랑, 땡그랑땡그랑 소리가 났겠죠. 그런데 어느 부자가 많은 돈을 헌금하면서 동전으로 내야 되니까 쪼르르르르르 이렇게 소리가 났겠죠. 그래서 이거를 부자가 내면서도 본인 스스로 되게 자랑스럽게 여기는 것이었어요. 그럴 수 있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그 부자를 보면서 와, 저 사람은 진짜 굉장한 부자인가 보다. 그리고 굉장히 훌륭한 분인가 봐. 나는 이렇게 조금밖에 안 내는데 저렇게 많은 돈을 남을 위해 헌금하다니. 분명 믿음도 좋으신 분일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자에게 칭찬을 아끼지 않았어요. 이런 말을 들으니까 그 부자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헌금을 드려야 하지만 그 마음보다는 조금 자랑하는 마음, 의시되는 마음 하면서 어깨를 의시되면서 자랑스러워했습니다. 그 부자가 헌금을 낸 조금 후에 한 과부가 오더니 두 렙돈을 헌금함에 넣었습니다. 렙돈은 그 당시에 구리로 만든 동전을 이야기하는데 그때 당시 가장 가치가 작은 돈을 일컫는 말입니다. 그 모습을 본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부르셔서 말씀을 하셨어요. 얘들아, 가난한 과부가 한 헌금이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 많이 넣었단다 라고 말을 하셨습니다. 참으로 이상하죠? 분명히 이전에 부자가 한 헌금이 훨씬 많았잖아요. 땡그라랑 소리가 나기도 하고 훨씬 많았는데 예수님은 왜 과부가 드린 이 두 개의 렙돈 헌금이 더 많이 넣었다고 얘기를 하셨을까요? 친구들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왜 그러셨을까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제자들도 많이 궁금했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에 되게 되게 궁금을 했어요. 그래서 물어봤죠. 아니, 선생님, 분명히 부자가 더 많은 헌금을 했는데 어떻게 과부가 더 많이 바쳤다고 말씀을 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것은 부자는 풍족한 가운데서 조금 바쳤지만 가난한 과부는 자기의 전부를 헌금궤에 넣었기 때문이란다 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과부가 헌금한 두 렙돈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과부가 어떠한 마음으로 헌금을 드렸는지에 대해서 선생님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과부는 자기 생활비 전부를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난한 과부를 칭찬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그가 자기 생활비 전체를 드렸기 때문이에요. 가난한 과부는 이 헌금함에 두 렙돈의 헌금을 정성껏 드렸습니다. 남이 보기에는 많이 가진 사람이 보는 것이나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 돈이 되게 가치 없고 되게 적은 돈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리고 이 돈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작은 액수의 돈이었지만 예수님은 가난한 과부의 헌금 정신을 칭찬하셨습니다. 그래서 가난한 과부가 바친 헌금은 아주 아주 이 세상에서 작은 것이었지만 과부의 전 재산을, 전 모든 마음을 다 바친 것과 같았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마음을 정말 정말 소중하게 여기셨어요. 그래서 헌금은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바친다는 정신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헌금은 결코 우리가 가진 것 중에서 일부를 아주 조그만, 아주 조그만한 것을 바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기에 많고 적음에 상관없이 다 바친 마음으로, 그런 마음으로 드려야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땅에 몇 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않고 기근이 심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엘리야 선지자라는 사람이 사르밧에 사는 한 과부에게로 가서 물과 떡 한 조각을 달라고 갑자기 요구했어요.
그 집의 과부가 가진 것이라고는 가루 한 움큼과 기름 조금이 있는 정도였습니다. 그때 기근이 심할 때니까, 비가 안 내리고 기근이 심할 때니까 본인도 먹을 게 많이 없었겠죠. 그래서 이 정도 있었는데 그것은 자신과 아들이 먹기에도 턱없이 부족한 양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엘리야 선지자의 말에 요구대로 그것을 바쳤어요. 그 결과 과부는 쌀 창고가 차고 넘치는 축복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축복은 사르밧 성의 과부가 엘리야 선지자에게 온전한 희생을 드렸기 때문에 얻은 것이에요. 이것은 곧 하나님께 정말 모든 것을 드렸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그 마음을 높이 사시고 높이 보시고 소중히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이러한 축복을 줬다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헌금을 드릴 때는 이 과부와 같은 마음, 또 이 과부와 같은 정신으로 드려야 합니다. 부자는 많은 것을 갖고 있었지만 적게 바쳤고, 가난한 과부는 작은 것을 가졌었지만 전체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과부의 마음을 보시고 그 마음을 칭찬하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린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뻐 받으시고 많이 많이 칭찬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그 과부는 자원하여 기쁜 마음으로 드렸습니다. 가난한 과부가 하나님께 헌금을 드릴 때 스스로 원해서 기쁜 마음으로 드렸습니다. 예수님은 부자가 헌금하는 것을 보았지만 그냥 그들은 풍족한 그 많은 돈 중에서 몇 푼 안 되는 그 얼마를 넣은 것 뿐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도리어 이 과부가 낸 두 렙돈의 적은 돈을 드린 이 과부의 믿음을 칭찬을 하셨죠. 예수님은 왜 가난한 과부가 드린 이 두 렙돈에 칭찬을 하셨을까요? 그것은 과부가 드린 헌금은 스스로 원해서 기쁜 마음으로 드렸기 때문이에요. 바로 이것이 헌금 정신입니다.
그래서 올바른 헌금 정신은 금액의 많고 적음, 우리가 돈을 많이 내냐 안 내냐, 적게 내냐 이런 거가 정말 상관이 없이 얼만큼 우리의 마음으로 스스로 기쁜 마음으로 드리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과부가 드린 이 헌금이 자기의 생활비 전체를 드린 것이라고 해도 자원하여 기쁜 마음으로 드리지 못하고 그냥 누가 시켜서 억지로 냈다면 그러면 예수님의 칭찬을 이렇게 받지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성막을 짓게 되었을 때 우리가 다 아는 모세라는 사람이 성막을 짓기 위해서 백성들에게 자원하여 기쁜 마음으로 예물을 바칠 것을 권유를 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쁜 마음으로 자원해서 헌금을 했고 또 하나님은 그 헌금에 들어있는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셨습니다. 또한 우리 친구들 혹시 삭개오라는 사람을 아시나요? 예수님을 만나 뵙기 위해서 뽕나무 위에 올라갔던 사람이었는데 삭개오가 예수님을 모신 후에 제일 먼저 어떤 행동을 했는지 혹시 아나요? 바로 삭개오는 자기가 갖고 있는 전 재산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삭개오에게 오늘 이 집에 구원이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라고 삭개오에게 이야기를 해주셨죠. 자기의 재산을 남에게 나누어 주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삭개오는 구원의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우리 주님의숲교회 주일학교 친구들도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소유를 자기 것으로 생각하지 말고 마땅히 하나님께 돌려드림으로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좋겠죠. 우리 친구들도 자신이 가진 것들을 자신의 소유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것으로 여기면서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여 드린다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쁘게 받아주실 거예요. 그게 물질이 될 수도 있고 재능이 될 수도 있고 다양하게 있겠죠. 하나님이 주신 것은 참으로 많으니까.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렸습니다. 우리 친구들 중에 혹시 아직은 <laughs> 없겠죠. 세금을 나중에 낼 텐데 세금은 나라에 내는 돈이에요. 강제성을 가지고 있는데 전기세, 수도세, 전화세, 자동차세 등 수없이 많은 세금을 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은 이렇게 나라에서 강제로, 물론 안 낸다고 법을 어기긴 거긴 한데 안 낸다고 죽진 않잖아요. 그렇지만 강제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헌금은 이렇게 나라에서 강제성을 가지고 거들어 드리는 세금이 아닙니다. 헌금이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에 감사해서 자발적으로 드리는 이런 향기로운 제물입니다. 만일 우리에게 감사한 마음이 없고 또 은혜를 받지 못한다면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릴 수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헌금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에 대한 감사이고 의식주를 해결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감사 표현입니다. 그래서 간혹 친구들이 헌금을 하는 모습들을 찾아보면 헌금 시간이 되어서 그제야 이제 헌금함이 앞에 오면 그제서야 이제 뒤적뒤적거리면서 헌금을 찾는 친구들도 있고, 아니면 돈을 꺼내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성의 없이 그냥 이렇게 집어 던지는 친구들이 <laughs> 있습니다. 그래서 또 어떤 친구들 중에서는 부모님께서 또 헌금하라고 주신 돈을 가지고 교회에 오는 길에 원하는 가게에 들려서 아이스크림이나 과자를 사 먹고 남은 돈을 가지고 이제 털레털레 와가지고 남은 돈만 헌금하는 친구들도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온라인이라서 헌금을 이런 식으로 드리지도 않고 또 요새는 이렇게 드리지 않고 자발적으로 그냥 헌금함에 직접 가서 드리는 경우도 많은데, 아무튼 이러한 마음을 가진 친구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은 모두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헌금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비록 적은 액수라고 해도 정성껏 진짜 온 마음을 다해 우리의 전체를 드린다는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리면 하나님께서는 그 헌금을 정말 기쁘게 정말 소중하게 받아들여 주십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하나님은 바로 그러한 헌금을 원하고 계세요. 사실 헌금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그러한 마음을 원하시고 계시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의 이러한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자원해서 드리는 자의 예물을 하나님께서는 정말 정말 기쁘게 받아들여 주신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러한 과부의 헌금을 받으시고 그 믿음을 엄청 엄청 칭찬을 해주셨어요. 또한 말라기 선지자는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예물을 드리는 자는 하나님께서 창고에 쌓을 곳이 없도록 물질을, 우리 먹을 거를 채워주신다고 말씀을 해주시기도 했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이제부터는 올바른 헌금과 또 올바른 신앙생활로 하나님이 주시는 이러한 축복을 풍성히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고 이제 마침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눈 감고 손을 모으고 다 같이 한 마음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정말 귀하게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하나님에 대해 더 알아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드리는 정말 작고도 작은 예물을 정말 정말 크게 받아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 오늘 배운 말씀처럼 두 렙돈, 본인의 모든 전 재산을 하나님께 드린 그 과부의 마음처럼 저희가 정말 저희의 모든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또 그것을 하나님께 표현하는 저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저희는 아주 아주 많이 부족합니다. 주님, 저희의 이러한 부족함을 아시고 저희의 마음을 채워주시고 또 저희 가정을 지켜주시고 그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날마다 찬양하고 예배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몸이 아픈 많은 사람들, 많은 성도들, 많은 친구들, 많은 가족들을 위해서 저희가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 저희의 그런 기도를 들어주셔서 그들에게 힘과 능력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정말 끝까지 말씀을 들으려고 한 우리 친구들을 정말 정말 칭찬합니다. 한 주간도 점점 추워지고 있는데 몸 조심하면서 건강하게 다음 주에도 봤으면 좋겠고, 혹시 하나님을 모르는 친구들이 많이 있다면, 그리고 혹시 하나님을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온라인으로든 실제로 교회에 나와서든 같이 예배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